육하 반갑습니다. 자, 대인전에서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스펙 차이가 나도 충분히 이기실 수가 있습니다. 왜냐? 일단 컨디션 혜택을 볼 수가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유벤투스를 택했죠. 예, 선수들이 다 유벤투스입니다. 상대 선수들 볼게요. 자, 장난 아닙니다. 예, 호날두서부터 다 95 이상이에요. 그죠? 하지만 1대 0으로 제가 이겼다라는 거죠. 예, 그 비결은 바로 컨디션과 팀 정신력입니다. 예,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기실 수가 있어요. 예, 제가 실력이 좋냐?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. 저 완전 똥손입니다. 예, 거의 지금 PS 3시즌 하는데 그렇게 실력이 특출나지도 않아요. 예, 지금 보시다시피 호날두가 슛을 때렸는데 헛발질을 했죠. 예. 자, 마지막에 이제 더글라스 코스타가 한 방에, 끝나기 바로 1분 전에, 넣었습니다. 예, 92분쯤에 짜릿하게, 거의 제가 경기면에서는 약간 밀린 상태였는데 다행스럽게 마지막에 골을 넣었습니다. 예. 여러분들도 이 팀 정신력 그리고 컨디션, 여기에 초점을 맞추시기를 바랍니다.